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.
2, 3.
에나, 자, 오늘은요 몇 가지 알림 100% 골 넣는 법을 보려고 오셨겠지만 지금 스프라우트가 굉장히 사기죠. 그래서 오늘 스프라우트의 버그성 전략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완전 사기 전략. 첫 번째는 벽으로 막고 순간이동해서 바로 100% 골을 넣게 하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안쪽에다가 넣고 앞쪽을 비워서 그냥 골 넣는 그런 말도 안 되는 플레이가 지금 가능하기 때문에 요 두 개를 중점적으로 둘 거고요. 그 다음에 썸네일을 보셨다시피 지금 엔젤 유튜브는요 두 명의 편집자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게임을 편집하는 사람은 이제 근호 유튜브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죠? 근호가 이제 유튜브를 다시 또 조금씩 한다고 하니까 솔직히 걱정은 되는데 자기 거 한다고 내 거 열심히 안 하고 그럴 친구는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기 댓글 고정 댓글에다가 유튜브 주소 달아줄 테니까 가서 뭐 가끔 응원도 좀 해주시고 뭐 편집 이상하면 편집 좀 열심히 해요 뭐 이렇게. <laughs> 자, 두 번째는 썸네일 편집자입니다. 제가 유튜브 하면서 정말 힘들었던 게 썸네일이 너무 힘들었는데 한 장에 2,000원에 지금 현재 이번 달 저번 달 썸네일은 이 리스톰이 제가 다 해준 거고요. 한 번에 수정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6장에는 10,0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유튜버들 중에서 썸네일에 좀 고통을 받는 친구는 이 친구도 댓글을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뭐 연락해가지고 한번 얘기해보세요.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썸네일 제일 싼 게 한 장당 5,000원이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이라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자, 이렇게 두 명의 편집자와 함께 지금 엔젤 유튜브를 이끌어 나가고 있고요. 뭐 앞으로 엔젤 유튜브가 커질수록 또 편집자를 또 영입해가지고 열심히 같이 할 거예요. 사실 오늘은 브롤스타즈 올리는 날이 아니었는데 스프라우트가 너무 사기여서 제가 올리려고 이렇게 직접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시죠. 100% 골 넣는 버그. 이거 난 내가 볼 때 이거 거의 버그야. 고쳐야 됩니다. 함께 보시죠. <laughs> 자, 스프라우트 두 개인데, 자, 일단은 딱 궁극기 채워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이 궁극기를 아예 안쪽 뒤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요, 요렇게 앞쪽에 공을 골이 넣을 수 있게 만들어집니다. 지금 보이시죠? 그래서 이제 저기다 저렇게 골을 넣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. 자, 이렇게 골. 이게 사기라는 거예요. 말이 안 돼. 맨 뒤에 놓으면 저렇게 칸이 만들어집니다. 자, 간다. 아이고, 이거 뒤를 보면 이렇게 그 뒤로 제쳐지거든요. 근데 보이는 쪽으로 순간이동을 해요.
오케이. 올라기 패고 삐용! 아! 뭐야! 자, 다시, 다시, 다시. <laughs> 이게 밑에다 썼는데? 나오도록 해볼게요. 와우, 투제키 뭐야? Holy crap. 자, 딱 여기. 자, 여기도 놓고. 자. 아니, 아! 공 들고 있어줘야지. 자, 여기다 가다 놓고. 자, 여기, 여기, 여기 공 들고 있어줘. 자, 좋아요. 공 들고 있어줘. 아니, 앞쪽으로 가야지, 뭐해. <laughs> 자, 볼게요. <laughs> 죽으라 패는데? 됐다! 이거죠. 자, 기가 막힙니다. 바로 요렇게. 오. 자, 일단은. 자, 공 깔아놓고.
Commencing assignment. Job done. Have a nice day.
자, 공. 기가 막혔죠? <laughs> 자, 첫 번째는 저 골이 들어가야 되는 라인에 벽이 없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골 넣는 곳을 향해서 공을 들고 바라봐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그 밑에 나무를 한 번 더 넣어주면 순간이동하면서 슝! 골이. 빡게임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미드에서 쏘면서 뒤로 빠지세요. 자, 이렇게 빠져주면 됩니다. 상대가 조율해주고, 뭐 이거 패스 주면 되죠? 이거 먹어주면서 바디스로 먹어주면서, 자, 패스. 자, 아예 뒤쪽에 놔주세요.
자, 이거 이제 제키가 골 넣으면 되거든요. Nice. 아예 뒤쪽에 이거 한 칸 더 뒤에다 쏠 수 있으면 더 좋았어요. 자, 두 발 쏘고 쭉 빼주세요. 이렇게 쏘고 빼주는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뭐 이거 뭐 거의 끝났죠? 자, 뭐 이거 끝났죠 뭐. 아예 뒤쪽에다가. 이거 뭐야? 모르고 보내왔네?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자, 이렇게 스프라우트 요즘 어마어마하게 이상하고 재밌는 경기들이 많이 나오는데, 여러분들 제가 스프라우트는 하이라이트를 좀 만들 테니까요. angel7777hs@gmail.com으로 많은 플레이 좀 보내주세요. 정말 재밌죠? <laughs> 그럼 엠버!